만석공원 인근에 위치한 SK청솔노인복지관 헬스장은 인기 시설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 어떤 운동의 달인이 있을까 살펴보던 그때 범상치 않은 모습의 사람을 발견했는데요.
SK청솔노인복지관 운동의 달인을 찾고 있는데 혹시 본인이신가요?
아, 네, 저 맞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딘가 어색해 보이는 자칭 달인. 그런데 잠깐! 누군가 말을 걸어옵니다.
아이 저기요, 그렇게 하면 다쳐요. 비켜봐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체는 기구에 고정, 팔이 아닌 날개뼈를 모인 느낌으로 아래로 당겨주세요. 주의사항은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면 안됩니다. 당기고 이후에 힘을 한 번에 풀지 않고 천천히 풀어주세요. 달인님, 저 운동 좀 가르쳐주세요.
따라오세요.
진짜 달인을 찾았군요. 그럼 달인에 따라서 올바른 운동 방법을 배우러 출발!
기구를 밟아 손잡이를 잡고 고정해주세요. 가슴을 하늘 위로 올리는 고정, 그 후 발을 바닥에 지지해주세요. 팔꿈치를 가슴 라인으로 당겨주세요. 주의사항은 손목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의자에 앉았을 때 무릎이 접히는 부분이 의자 끝에 걸칠 수 있게 조절해주세요. 발목 쪽에 고정한 장치를 딱 발목에 위치할 수 있도록 조정해주세요. 발끝에 올려 고정하고 축구공을 차듯이 위로 쭉 올려주세요. 내릴 때는 무게를 받으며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뜨지 않게 기구 옆에 손잡이를 꽉 잡아야 합니다. 먼저 발 받침대를 밟고 손으로 기구를 고정해주세요. 다음은 가슴을 하늘 위로 올린 후 항아리를 앉듯이 진행합니다. 팔이 다시 벌어질 때 무게를 받으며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음 기구를 밟은 부분을 천천히 올려 팔과 다리를 같이 빼줍니다.
먼저 기구의 조정 핸들을 이용해 오른쪽으로 맞춥니다. 팔을 안으로 올려 집어넣습니다. 다음은 몸을 중앙으로 회전시킵니다. 이때 팔의 힘이 아니라 배의 힘을 이용해 돌립니다. 똑같이 반대 방향으로도 진행합니다. 주의사항은 너무 과도하게 돌리거나 무리해서 회전시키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아까부터 쭉 지켜보시던데 보니까 어떠세요?
저렇게만 운동하면 건강한 노후 생활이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 저렇게 해야겠어요.
오늘 수고했어요.
역시 달인은 달인이군요. 많이 배워갑니다.
여기서 잠깐 헬스장을 이용하기 위해 주의해야 할 안전사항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운동은 스트레칭 후에 해주세요. 두 번째, 자신의 근력에 맞는 적절한 중량으로 운동해주세요. 세 번째, 타인이 운동 중일 때는 거리를 두고 지나가주세요. 네 번째, 의자 높낮이를 조절할 때는 반드시 일어나서 해주세요. 어르신 여러분, 몸이 불편하시다면 먼저 의사와 상의하시는 거 아시죠? 운동은 건강의 지름길, SK 청솔노인복지관에서 운동하고 다 같이 건강해져요.
하겠습니다. 활기찬 인생!
운동으로 시작!